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방송으로 유명한 윤택 씨가 세바시에서 강연을 했는데 강의 내용의 한 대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윤택 씨가 만난 자연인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재산이 삼백억이 있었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재개발이 되면서 벼락부자가 되었습니다. 운전기사를 써보기도 하고 흥청망청 돈을 쓰기도 했습니다. 여러 차례 사업을 시도했는데 연거푸 실패하고 사기까지 당하면서 결국 빈털터리가 되고 맙니다. <clears throat> 삼백억을 탕진하고 재산이 영원이 되고 나니 상실감과 후회가 쓰나미처럼 밀려왔을 것입니다. 죽고 싶은 마음이 생겨도 막상 실행에 옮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이분은 철물점에서 밧줄을 사서 죽으려고 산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나무에 줄을 걸고 직접 매듭을 묶어서 밧줄에 목, 밧줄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앞을 내다보는데 노을이 너무나 아름다웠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내일 죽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하루만 더 살아보자는 마음으로 산속에서 밧줄을 베고 잠을 잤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눈을 떴는데 이번에는 아침에 해가 떠 있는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지저귀는 새소리가 들리고 상쾌한 공기가 콧속으로 들어옵니다. 며칠만 더 살아보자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산 밑으로 내려가서 무작정 텐트와 먹을 것을 사서 산에서 지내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완전히 터를 잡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전 재산을 잃은 것이 힘든 상황은 맞지만 사실 죽을 상황은 아닙니다. 내 감정이 죽을 만큼 힘들다고 느끼는 것 뿐입니다. 자연이 주는 작은 감동에 마음이 달라지고 하루 이틀을 버티다 보니 다시 기쁨이 회복되었던 것입니다. 불안과 걱정, 낙심과 절망, 후회와 자책, 부끄러움, 원망 불평, 시기 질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온갖 부정적인 감정들이 엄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아가려면 부정적인 감정을 다스리고 기쁨을 회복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박재현 소장은 자기 감정에 책임질 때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토요일 아침 아홉 시에 친구가 집에 놀러 오기로 약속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전날 나는 친구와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음식도 준비하고 꽃도 준비했습니다. 친구와 함께 들을 음악도 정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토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약속 시간 한 시간 전에 미안한데 일이 생겨서 못 간다고 친구로부터 문자가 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무성의하게 약속을 취소하는 친구의 행동이 서운할 수도 있고 기대했던 좋은 시간을 보내지 못해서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약속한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날따라 몸이 아프고 만사가 귀찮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때 마침 친구로부터 약속을 취소한다는 문자를 받았다면 우리는 어떤 감정이 들까요? 서운한 게 아니라 오히려 다행스럽고 고맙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사건이나 타인의 행동과 같은 외부 자극이 내 감정을 일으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내 감정은 나의 욕구나 나의 입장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에 매몰되어서 상황 탓, 남 탓만 하면 안 되고 나의 감정을 들여다보면서 책임지려는 노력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잘 다루는 것입니다. 특별히 부정적인 감정을 기쁨으로 바꾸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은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도 감정을 다루고 기쁨을 다룰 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상황 탓하고 남을 탓하면서 감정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감정에 책임 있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기쁨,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진정한 기쁨은 예수님 안에서 주어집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을 개인 감정 지침 정도로 생각하는 것은 올바른 이해가 아닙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하는 것은 단순히 감정 관리를 잘하라는 정도가 아니라 복음의 기쁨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고대 그리스 도, 도시였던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삼 주 만에 많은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합니다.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로마 황제를 거역한다는 명목을 달아서 핍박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핍박이 얼마나 심했던지 바울과 실라는 베레아로 떠납니다. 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아름다운 믿음을 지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아름답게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 가운데 머무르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최재천 교수는 진화론자인데 그리스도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독실한 기독교인과 결혼을 해서 몇십 년 동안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너무 힘든 상황인데도 때로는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그런 모습을 가끔 보면 저건 뭐지? 이런 마음이 들고 종종 감동을 받죠. 그걸 과학자의 관점에서 일축해 버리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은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면 뭔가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과학의 잣대로 하나님이 없다고 쉽게 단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예수님을 믿고 성령이 임하면 기쁨이 생깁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과 기쁨이 우리 안에 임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늘 감정을 밝게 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두 번째로 나열되는 열매가 기쁨입니다. 한글 성경에는 희락이라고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쁨은 어떤 상황에서는 화평의 열매로, 어떤 상황에서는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로, 또 다른 상황에서는 양선이라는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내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하기 직전에 너희끼리 화목하라 말씀하고 오래 참으라 말씀하고 항상 선을 쫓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장 복된 예배의 예배 시간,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진정한 기쁨이 삶의 모든 영역에 가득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늘 성령 안에 거하시면서 기쁨과 오래 참음과 화평과 양선과 절제와 사랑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진정한 기쁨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진정한 기쁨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다 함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라는 표현은 날마다 반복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에 등장하는 모든 동사는 헬라어로 현재 명령법인데, 현재 명령법은 지속적, 반복적, 습관적 태도를 요구합니다. 따라서 항상 기뻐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일상에서 반복하며 훈련하라는 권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어떤 일과를 보내고 계신가요?
인생은 루틴입니다. 인생은 매일의 삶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하루, 하루 세 번 식사를 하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을 자고 똑같은 사람과 함께 지내고 똑같은 업무를 하고 똑같은 일과를 반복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좋은 일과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은 습관이 좋은 사람이 좋은 삶을 살게 됩니다. 제가 어느 날 매튜 헨리 목사님의 온종일 기도라는 책을 읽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책 제목을 보고 이런 책은 못 읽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온종일 기도하라는 내용인 것 같은데 실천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은 온종일 기도만 하라는 내용이라기보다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하루를 기도로 마치면서 온종일 기도 응답에 집중하면서 기도 훈련을 강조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도의 훈련이 있었기 때문에 매튜 헨리 목사님은 영감이 넘치는 성경 주석을 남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저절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 예배 시간에 한 번 은혜 받기만 하면 한 주 동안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배 시간에 은혜를 많이 받은 날 삶의 자리에서 시험에 들고 은혜를 쏟게 만드는 영적인 공격과 유혹이 강할 때가 많습니다. 이혜인 수녀의 기쁨이 열리는 창이라는 책에 이런 글이 나옵니다. 어쩌면 기쁨은 우리가 노력해서 구해야 할 덕목이기도 하다는 것을 우리는 자주 잊고 사는 것 같다. 나머지 내용을 함께 읽겠습니다.
욕심을 조금만 줄이고 이기심을 조금만 버려도 기쁠 수 있다. 자만에 빠지지 말고 조금만 더 겸손하면 기쁠 수 있다. 남이 눈치채지 못하는 교만이나 허영심이 싹틀 때 얼른 기도의 물에 마음을 담그면 기쁠 수 있다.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날마다 노력하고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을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고난과 문제가 몰아치고 부정적인 감정이 찾아와도 기쁨을 회복하는 비결을 터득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로 진정한 기쁨은 전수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칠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을 칭찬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마게도냐는 그리스에서 북부 선교 지역이고 아가야는 남부 선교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 전역에 저들의 믿음이 소문이 나고 영향력을 끼쳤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기쁨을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고 계신가요? 저는 어릴 때 은혜를 경험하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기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막는 분처럼 여겨졌습니다. 저는 어릴 때 목사님이 제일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린 마음에 목사님은 도대체 무슨 재미로 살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고등부 수련회 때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삼백칠십칠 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살면 살수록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기쁘고 복되고 행복하다는 것을 갈수록 더 깊이 깨닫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문득문득 이런 마음을, 이런 마음이 듭니다. 예수님을 안 믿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예수님 믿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 믿는 기쁨이 있다면 이 기쁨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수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담임 목사님을 통해 다음 세대의 마음을 쏟는 해라는 거룩한 비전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사랑하는 내 자녀에게, 우리 교회의 귀한 다음 세대에게 아름다운 신앙을 전수할 수 있을까요?
요즘 세상을 지루함이 사라진 시대라고 표현합니다. 사람들은 틈만 나면 휴대폰을 들여다보면서 재미있는 것을 찾고 소비하고 도파민이 주는 기쁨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에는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서 사색도 하고 여유를 가지고 기다릴 줄도 알았는데 지금은 재미가 없으면 잠시도 기다리지 않습니다. 짧은 지루함도 견디지 못하는 여유로움을 상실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거짓된 즐거움으로 다음 세대를 유혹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다음 세대들이 미디어를 통해 세상 가치관의 교리 교육을 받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달콤한 세상 문화가 다음 세대의 자녀들의 관심과 마음을 다 빼앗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저들의 마음에 말씀을 심어주고 복음을 심어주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더 기쁘다는 것을 알면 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믿는 진정한 기쁨이 있으면 신앙이 전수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응답의 기쁨을 누리고 예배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에서 경험하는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때 신앙이 전수될 것입니다. 부모님을 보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일이구나. 저 선생님을 만나보니까, 저 집사님과 대화하고 함께 지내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기도하면 응답이 되는구나. 성경이 정말 진리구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깨닫게 되고 감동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기쁨이 사라지고 무력해지고 우울해지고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할 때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하시고 물 묻은 휴지처럼 딱 붙어서 기쁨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거룩한 삶의 루틴을 훈련하시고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예수님 믿는 기쁨을 사랑하는 자녀와 다음 세대들에게 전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진정한 기쁨이 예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거룩한 삶의 루틴을 세워가며 기쁨을 훈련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다음 세대가 세상 즐거움에 물들지 않고 예수님 믿는 기쁨 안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가 마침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 첫 주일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헛된 기쁨을 쫓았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담아 물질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귀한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삶 곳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